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그랜저iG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이 차량 십육만 킬로미터입니다. 십팔 년식에 십육만 킬로미터, 십팔 년 각자 차량이고요. 그리고 색상은 짙은 회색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고 해갖고 때가 많이 타지 않는 색상임을 확인시켜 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차량 굉장히 우수한 부분이 있습니다. 십팔 년 형식의 삼 점 영 모던 베이직 차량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그랜저iG 차량 십육만 킬로미터짜리 외관 및 실내 함께 빠시죠! 자, 그랜저iG 차량 십팔 년 형식 십육만 킬로미터 삼 점 영 모던 베이직 차량 저와 함께 만나보실 건데요. 이쪽에 보시는 것 같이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밑에 등이라든가 라이트 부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연식이 좋다 보니까 차량 외관도 굉장히 깔끔하고 실내 공간 굉장히 깔끔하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저와 함께 아이지 차량 만나보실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짙은 회색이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고 멋스러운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트에 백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도 유지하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휀다 부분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도 큰 손상 없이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사이드 리피터, 지시등 굉장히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도어 부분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키 버튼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공간으로 왔을 때 도어 부분 안쪽에 굉장히 우드로 멋스러움을 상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유리 도어 기어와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는 부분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부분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 미끄럼 방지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키로수는 십육만 육천육백사십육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들어가 있는 모습, 전방 감지 센서, 드라이빙 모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키가 스마트 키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면 메모리 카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버튼을 눌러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연식이 좋고 차량이 명차이다 보니까 굉장히 엔진 소음 없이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시면 내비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굉장히 오디오 부분과 내비, 디엠비라든가 이런 부분까지도 굉장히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계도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카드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실내등 또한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오디오 만질 수 있는 버튼들, 볼륨 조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밑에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와 억스 단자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가죽 부분까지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실내 공간도 굉장히 깔끔한데요. 시트 부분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엔진 소리 굉장히 좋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시켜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뒷도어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뒷도어 부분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공간 누가 많이 앉은 흔적 없이 굉장히 시트 부분 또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실내 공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뒤엔다 부분 또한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스크래치 보인다는 점을 유의해서 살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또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에 큰 손상 없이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에 대로등 또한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에 보시는 것 같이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뒤에 후방감지 센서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밑에 열어봤을 때 밑에 공구함이라든가 이런 거 잘 비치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오른쪽 뒷 대로등 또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엔다 부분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타이어 트레이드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조수석 또한 시트 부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똑같이 우드 멋스러움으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개인적인 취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 색상 굉장히 마음에 들고 좋아하는 색상이라는 점을 제 개인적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도어 부분 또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공간 멋스러운 우드 장착되어 있고요. 가죽 굉장히 양호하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문에도 스마트키 버튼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리피트 지시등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 또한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에 큰 손상 없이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라이트 부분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그러면 시동을 걸고 엔진룸에서 엔진 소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을 열었을 때 굉장히 엔진도, 엔진 부분도 소리가 굉장히 양호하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알피엠 오르락내리락 한 부분 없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형식 십육만 킬로 삼 점 영 모던 베이직 차량 휘발유 십육만 킬로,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천이백구십구만 원에 최저 마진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두손모터스에서 적극 추천해드리는 차량이고 굉장히 시세보다 파격적으로 저렴하게 마진 없이 올렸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욱더 최저 마진으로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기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힘내세요. 두손모터스였습니다.